자, 여기가 우리 대항 납골당입니다. 납골당. 납골당. 조상님들이 계시는 납골당입니다. 납골당. 납골당. 태풍에 뭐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가 작은 못. 작은 못입니다. 작은 못. 작은 못. 예, 물 많이 내려가죠. 뒤쪽으로 해서 한번 촬영해 볼까요? 예, 아침에도 내가 영상을 띄웠지만은, 예, 여기가 대항못. 물 많이 내려갑니다. 여기가 어제 내가 누워 잤던 곳. 지금은 모닥불이 이제 다 꺼졌네요. 조금 이따가 이제 차 타고 갑니다. 자, 옛날에 우리가 봤던 맷돌바위 한번 가보세요. 맷돌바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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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맷돌바위가 나무가 많아가지고 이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. 맷돌바위. 기억하실란가 모르겠습니다. 맷돌바위가 이쯤에 있었는데. 아, 요거 아닙니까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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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맷돌바위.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까이. 근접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접 촬영. 근접 촬영. 맷돌바위. 이게 맷돌바위입니다. 맷돌바위. 옛날에 우리가 봤던 맷돌바위. <laughs> 오. 자, 이게 맷돌바위 맞지 싶습니다. 이런 바위가 있는 줄 아십니까? 맷돌바위. 이제는 숲이 우거져 가지고 드론이 아니면은 못 갑니다. 예, 절대로. 자, 이렇게 해서 저 산 능성으로, 오, 이거 뭐 등산로가 뭐 길이 나 있습니다. 길이. 길이 나 있네. 웬 길이지? 이렇게 등산을 다녀도 되겠네. 자, 이렇게 해서 대항저수지로 복귀하겠습니다.